제가 지금 트레 볼게요. 지금부터 힐해요. 그냥 무시하고.
정면에 맥크리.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우시님 저 살려주세요.
네.
화이팅!
파이팅.
네.
바로 거점 쪽으로 갈게. 파라 있다.
아이고, 끌렸어.
거점 들어가서 시작해요.
빠져, 빠져, 빠져.
오, 씨발, 죽을 뻔.
우리 힐러들 살리면서 가야지.
나 왼쪽 뒤로 갔어.
아, 끌렸다.
호구 조심해. 아이고.
어, 트랙 끌렸.
아, 파라 보다가 소리. 파라 오른쪽, 파라
파라 오른쪽.
하나 오른쪽.
오른쪽. 상대 아나.
트랙 보는 중.
파라 딸피.
아나컷, 아나컷.
피일. 파라 일.
호구, 호구.
피일.
호구, 호구 중앙.
호구 보자, 호구, 호구.
호구 일 벤, 호구 일 벤.
오짤.
저 피 없어요.
겐지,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상대 야타 컷.
나이스.
파라 왼쪽.
아마 스포츠 빠졌어요.
파라 피반.
디바 힐. 감사해요.
아, 총갈, 총갈, 총갈.
왼쪽으로 다 온다.
방벽 깨줘, 방벽 깨줘.
아, 컷.
아나 컷.
나이스.
저 뒤질 것 같은데?
아,
호구, 호구.
저기서 아예 돌진 안 되네.
상대 파라 필.
호구.
얘 우리가, 우리가 더 많, 많지 않나?
어, 윈스턴 안 죽었네?
나이스 컷이에요.
아, 모르겠다.
나이스 비트.
나이스.
아, 괜히 썼네.
어, 겐지 공장 받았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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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개피야, 야타 개피야.
야타 컷.
아!
트레 딸피.
아나 필이었는데, 쏘리.
아, 내가 죽었다.
어, 뭐 하고 나오네. 윈스턴 뽕 받았어요. 거기 조심해요.
아, 내가 오케이.
아나 짤.
나이스 아나컷.
거점, 거점, 거점. 아, 거점에, 거점에 윈스턴이랑.
아, 그냥 넓은 데로 오지.
일단 거점 최대한 비벼볼게요.
끝까지 비벼도 될 것 같은데?
응, 가고 있어.
아, 저 피 없어요.
왔어, 힐러 다 왔어, 힐러 다 왔어.
어, 어. 할만해, 할만해. 우리 왔어, 왔어.
진짜 없어요.
어, 거점 뺏기면 안 돼요. 잘 비빈다.
야, 야. 뭐야, 저거 재우는 거야.
인스턴 필요 없는데?
나이스.
나이스. 겐지 들어온다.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돼지, 왼쪽 돼지.
호그 보는 상대 초월 쓰고 들어와요.
어, 나이스.
나이스. 원숭이 온다.
오, 미친 들어오는 걸? 윈스턴 궁 쓰고 들어왔어요.
괜찮아, 괜찮아.
일단 포커싱.
저기, 저기, 힐 밴, 아나 힐 밴, 아나 heal ban. Nice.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어, 갈고리 빠졌어요.
Heal ban, heal ban, heal ban.
나이스.
나이스.
점수 일 대 영.
어.
오, 사, 삼, 이, 일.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거점으로 가서 거점으로 가서 싸워요.
거점, 거점.
네, 네.
어.
상대 트레 제가 봐줄게요.
어, 자리야, 상대.
트레
자리야
호구한테 지금
들었다.
자리야 그래 빠졌어.
끌려도 돼요.
야, 다 힐 밴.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상대.
트레 역행 빠졌어요.
아나 잡아요. 아나 잡아요. 아나 잡아요.
저 뒤에, 뒤에 맥크리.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맥크리 프리 딜이에요.
뒤에, 뒤에, 뒤에 계속 트레.
하나 컷.
나 힐 좀 주실래요? 우리 아나님?
맥크리, 맥크리 힐 밴.
맥크리 보는 중. 아이고, 이거 안 죽네.
맥크리 힐 밴이었어. 오케이, 나이스.
이거 누구야? 원숭이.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저, 저, 죽을 것 같은데.
나가자 나가자.
네, 나가자, 나가자.
상대 자리야 저 빨개야 이거. 다음 싸움 때 자리야부터 포커싱.
힐 밴 한 대 맞춰놨다.
아, 저 힐 좀, 힐 좀. 오른쪽 트레 있어요.
정면에 호그.
어, 자리야, 자리야, 여기.
자기 자기 방벽 빠짐. 호구 갈고리 빠짐.
트레 뒤에 있어요.
오, 개 높은데?
자리 반피. 자리 반피.
나이스.
제가 지금 트레 볼게요. 지금부터. 힐해요 그냥. 무시하고.
정면에 맥크리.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봐, 자리야 봐.
뒤에, 뒤에 자리야랑 트레 있어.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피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참.
어, 루시님 아까.
괜찮아요. 비비면 돼.
트레 컷.
나이스. 호구 혼잔데요 바로 앞에?
그냥, 그냥 버린 거야.
잠깐만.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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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지금 힐 없어요.
맥 오른쪽. 트레도 빠지고.
어, 갈고리 빠지고.
어 트레 뭐야.
아이고.
와, 이거 뭐야.
실망했다 소리.
야, 트레 지어놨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뛰었어.
저 거점 애들 엄청 많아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루시우 보는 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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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자 좀.
루시 컷이에요.
맥 반피, 맥 반피. 백짤.
재웠어, 맥 재웠어.
트레 보는 중.
오케이, 힐 줄게. 자리야, 자리야, 거.
네, 자리야 보고 있어요.
딱필, 딱필, 딱필.
자리야는 자기 방벽. 자리도 자기 방 빠지고.
자리야까지 따자, 자리야까지 따자.
자리야 필.
아, 저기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살짝 뺄까요?
저 공대요, 이제.
가자. 아니다. 이거 입고, 아, 우리 돌진이구나. 아니, 가면 안 돼.
어, 입구 막아도 될 것 같은데?
우리 돌진이라 가면 안 돼. 돌진이라. 빼요, 빼요.
야, 누구 재워놨다.
들어오는 거 때려서 공 채워요. 루시우 들어왔다.
나이스, 밀었다.
나이스.
나이스.
점수 이 대 영.
고릴라 하는데 고릴라 하는 사람의 마음을 또 잘 알아가지고 또 디바를 또 하고요. 자리야도 하고 그래요.
<laughs>
상대 트레 뺄 때 됐는데 내가 총알 한 사천오백 발 정도 먹었는데
파라 슬슬 나올 때 되는데.
근데 아무것도 못해.
진짜 안 귀찮아요, 때려.
일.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파라 조심.
파라 조심.
파라.
우리 우리 원숭이 핵 케어 해줘야 돼요.
어우, 너무 많이 맞았어.
아, 딸피, 하나 딸피. 아짤.
하나 컷.
거점에, 거점에 파라예요.
아, 끌렸다, 나. 아.
와, 파라. 어.
루시우 짤.
밀러 없어요. 지금 아나 없어요.
봤어요.
일단 거점에 있긴 한데 제가 지금 피가 별로 없어요.
아, 파라 들어서.
빠졌어, 빠졌어. 아, 네. 이거 그냥 윈스턴 지금은 뺄게요.
어, 아, 낙사.
이거 팔아볼 거 해줘야 해줘야 돼요. 이, 이 맵은 해야 돼.
이 겐트님 둘 중 한 번만 솔맥 하나 해주세요.
그냥 솔맥을 해요. 궁 한 번씩 쓰고. 오케이. 그럼 빨리 들어갑시다. 빨리 들어가서 난전 만들어서 빨리 빨리 만들자.
아하. 바로 바꿔올게요.
아, 나 죽었다.
두준이 <laughs> 봐버렸다.
호그 낙사 조심. 낙사 대기하는 거 같아.
낙사 대기하고 있고. 아 뭐야? 어 파라.
와, 파라 진짜 겁나 아프다. 호그 낙사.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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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상대 호그컷.
아, 저도 낙사.
나이스.
<laughs> 아, 파라 진짜.
아. 아, 있을까?
써요 써요. 빨리 써요 빨리.
아, 나, 날아왔어.
석양 꺼, 석양.
파라 컷.
어, 이거 이게 건너인데요?
빼서 저, 지금 자리야 포커싱 해봐요. 자리야가 빨개서 우리 아나 노리고 있거든요.
루시오 컷.
자리야 포커싱 해요.
자리야 필.
나이스.
자리야 개피.
빼 먹고.
그래서 칠십이네.
이거 솔저님이랑 나만 나랑 아나님이랑 어 같이 봐야 돼.
아나랑 이렇게 같이, 어, 셋이 봐야 될 것 같아.
파라 봐야 돼.
어, 팔 아프다.
이거 한번 날릴게요.
파라 계속 보.
근데 풀렸다.
아니요, 루시오는 일단 커졌고. 나이스 케어.
총갈, 총갈, 총갈.
호그 컷이에요.
나,
나이스 그래.
자리야 개뻤는데?
자, 파라 파라. 솔저
아,
총갈, 총갈.
죽겠는데?
까비.
어, 아깝다, 아깝다.
솔저 힐 좀.
노세이죠.
나이스. 디바 힐 좀.
파라 왼쪽 정면.
이거 가까이 오면 호구님 궁 날리면 돼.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려요. 죽지 말고.
네.
버텨요.
파라.
한번 날릴까?
나노 겐지, 나노 겐지 점프.
어, 근데 뽕.
아, 이건 안 된다.
네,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다 있어.
오, 오.
어, 되네?
어, 이걸 겐지가?
아, 근데 파라다, 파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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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위에, 위에 프리딜.
어서 가셔야 되는데. 아이고.
해보자.
바로 가보자.
겐지님 해볼래?
필, 필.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바로 가봐, 바로 가봐.
해봐 돼, 해봐 돼. 나이스.
거점 위에 파라.
파라 딸피 짤.
컷.
파라커, 파라커, 나이스.
아나.
아나 들어왔다. 아나.
일풍 꺼였다, 내가.
뭐냐?
하나, 하나, 하나.
와, 힐 밴인데.
우리 치명상 말아 빼야, 빼야 돼.
이거 자리야 딸피.
어, 죄송해요.
잘했 컷. 무리해서 잡았어.
낙사예요.
아, 이거 들어오겠는데.
파라 들어왔다. 파라 들어왔다.
파라 오른쪽 위에.
거점 파라. 거점 파라.
거점 와봐. 비트 써줄게.
가, 다 같이 가서 잡아. 다시 가, 다 같이 잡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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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미치겠네. 나 궁 썼는데 큰일 났다.
아, 아, 끌렸다. 아.
루슈가 버텨주고 겐지랑 루슈 같이 있어.
나이스! 아나 잘랐다!
와, 겐지 대박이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대박,
어,
내
와, 겐지.
겐지 대박이다 이거.
호구 봐줄게. 호구 봐줄게. 호구 총알 없지 않나 이제? 없다.
자리야 끌었어요? 자리야 개피 컷.
그래, 나이스.
오, 겐지님 나이스.
파라, 파라까지. 파라 컷.
와, 진짜.
와, 나이스 겐지.
수고 수고.
아, 겐지.
기둥만 했는데 다 죽이고 있어.
오, 겐지님 good.
이머리.
구연승한 이유가 있네.
최고의 플레이.
볼까 볼까.
에?
동시 처치.
신난다.
모든 겐지.